내 파강이 벼룩 간보다 못하다니.
와, 붙었다.
어?
와, 나이스.
오.
와, 장기 91%, 씨.
오.
아, 까비.
와, 차라리 장기백 보고 25에 빨리 붙는 게 좋은데.
와,
얘 더 세졌네.
25강 90% 예상.
감사합니다. 와, 이게 붙네.
토끼가 귓말한다고.
토끼 단골이잖아요.
아,
난 걔한테 욕박아서 나한테 안 와.
토끼죠.
나 저번에 토끼한테 욕박은 거 알지?
이거
씨발년이 자기 백 박았는데 축하합니다 이래가지고.
누나 이거 뭐야? 나 잘 쓸게요.
아, 24강이면 이제 그래도 인간답긴 해졌다.
근데 정해철은 존나 무기운 없긴 하다.
진짜.
그러니까, 씨발 저거.
50% 밑으로 가본 적이 없대.
개부러워.
맛만 볼까? 25.
그러니까 24강 손해 봤는데 각인데.
야, 왜 안 오냐, 근데?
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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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치!
와.
와, 오, 오,
왜 붙었어?
25강 특제!
야,
와.
아니!
이요.
와, 씨.
이거는.
왜?